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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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바람 타고 느껴져 와 은은한 향기가 좋아 자석에 끌린 듯해 자꾸 내게 끌려가네.
나도 이 시간이 좋아. 왜 이렇게 끌리지 나. 찌릿찌릿하게 내 심장이 두근대는 걸.
일 분 일 초 everyday 홀린 듯해 점점 끌리네. 방 안 가득 퍼진 향기가 코끝에서 나를 미치게 해. 웃음마저 향긋해 아름답게 꽃이 피는 걸. 이대로 그대로 두 배로 I never stop. 하나뿐인 너의 별 달콤한 너무 special 향기에 취해가고 있어. Baby I want you girl. 사랑스러운 my special 떨리는 그 입술에 살짝 입 맞추고 fly 날아갈 것만 같아. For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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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ever ever ever. 손잡고 sky 구름 위를 날아가. Forever ever ever ever.
안녕하세요. 헌혈증을 주면 식빵을 준다고 해서 헌혈증 가져왔어요.
네, 잘 오셨어요. 어, 저희는 헌혈증을 기관으로 보내지 않고 필요한 분들에게 보내드리기 위해서 어, 그분들이 찾아오시거나 우편으로 보내드려요.
아, 정말 좋은 일 하시네요.
네, 뭘요? <laughs> 여기 식빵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아빠, 나 죽을 것 같아.
아이고, 우리 아들 피만 있으면 살 수 있을 텐데.
아빠, 살 수 있어, 형. 헌혈 받을 만한 곳을 찾았어.
어, 어딘데?
여기 봐. 고재영 빵집이라고 블로그를 찾았는데 사람에게 직접 준대. 지금까지 약 구백 장이나 보내줬다는데?
어, 정말 대단하다, 대단해. 병재야, 우리 살 수, 살 수 있을 것 같아.
좋았어.
병재야, 왜 그래? 배 아파!
어, 어, 어서 오세요.
아, 저기 헌혈증 필요해서 왔는데요.
아, 헌혈증이요? 며칠 전에 받은 게 있는데, 자, 여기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아, 요즘 빵 파는 것도 힘들 텐데 이런 것까지 좋은 일 하시.
그게 그게 저희 가게가 사랑받는 이유죠. 에스엔에스를 통해 매장 친구들이 가게 홍보도 해주고 서로 좋은 일 하면 좋잖아요.
네, 저 여기 헌혈증 갖고 왔어요. 빵 주세요.
아, 어, 근데 이거 헌혈 증인데요?
아, 들, 들킴.
어?
아, 이런 좋은 일 하시는데 저런 장난치자니. 아, 아참!
또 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아, 빵 좀 사려고요. 뭐 뭔가 맛있는 빵 좀 추천 좀 해주실래요?
아, 저희 가게는 밤, 파프리카, 뭐 고구마 이런 다양한 재료를 사용하여 만들기 때문에 다른 가게와는 색다른 빵을 느끼게 되실 거예요.
국민의 수학과 함께 실천, 사랑을 실천하는 이 고재영 빵집은 사랑을 파는 가게네요.
내 귀를 뺏어간 아니야.
아, 안녕하세요. 어, 당, 당정중학교에서 수행평가로 홍보 영상을 만들려고 어, 고재영 빵집을 주제로 설정했어요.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어, 저희가 고재영 빵집에 대해서 좀 더 정확히 알고 싶어서 면담을 하려고 왔어요.
네. 말씀하세요.
어, 처음 시작했을 때는 하루 매출이 고작 오만 원이 전부였었다고 들었는데 그 당시엔 굉장히 힘들고 또 그래서 그만두고 싶으시지 않으셨나요?
네. 그만두고 싶은 생각도 있었죠. 없다고 그러면 말이 안 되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스무 살 때부터 이 일을 시작해서 지금 이십사 년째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일 아니면 뭐 마땅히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계속 이 일을 해왔던 거죠. 그러니까 좀 새로운 제품도 개발하고 새로운 방법을 좀 모색을 많이 했죠. 그래서 지금까지 왔죠.
어, 그러면 에스엔에스를 통한 홍보 외에도 힘든 시기를 겪고 다른 빵집들과의 경쟁에서 살아남은 방법이 있으신가요?
어, 다른 사람들하고 저는 경쟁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집만의 경쟁력을 따로 만든 거죠. 다른 집하고 우리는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집에서 할 수 없는 우리 집만의 특별한 경쟁력들을 많이 만든 거예요. 뭐 에스엔에스 홍보한다는 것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뭐 여기서 케이크를 만들어 간다든지 초콜릿을 만들어 간다든지 아니면 빼빼로나 쿠키를 만들어 가는 이런 것들이 경쟁력을 하나씩 만들어 나간 거죠. 그리고 빵을 직접 음, 만들어서 빵이나 케이크를 배달을 해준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다른 집에서 하지 않는 그런 일들을 이제 경쟁력으로 해서 키워나간 거죠.
어, 그러면 트위터, 블로그, 페이스북, 미투데이 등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빵집 홍보를 되게 널리 하셨잖아요.
예.
어, 어떻게 하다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홍보를 하실 생각을 하셨어요?
음, 에스엔에스 자체는 홍보를 하려고 시작을 한 건 아니고요. 어, 처음에는 호기심에 시작을 했는데 그게 이제 재밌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빵집을 홍보하려고 그런 것들을 하진 않아요. 에스엔에스. 그냥 제가 즐겁게 재밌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우리 빵집을 알아봐주고 그리고 멀리서도 찾아오고 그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재밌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어, 그러면 어, 체인점이 아닌 개인 빵집을 차리신 이유가 있나요?
어, 제일 큰 문제는 기술이죠. 제가 어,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체인점이나 이런 데는 다 공장에서 받아서 쓰는 것들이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기술자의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할 수는 없죠. 그래서 제가 만들어서 어, 제가 그쪽보다 더 맛있게 만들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어, 제 이름을 걸고 빵집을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어, 그리고 또 케이크나 쿠키 만들기 체험을 진행하시잖아요.
예.
어, 그걸 진행하시게 된 계기나 이유가 있으세요?
어, 케이크나 쿠키 만들기는 그 주민들, 주변 사람들한테 체험의 기회를 주고 싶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아이들한테는 그게 특별한 추억이 될 수도 있고, 부모님한테도 아이들한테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만든 케이크를 직접 선물을 할 수도 있고, 쿠키도 마찬가지고 자기들이 만들어서 자기들이 원하는 모양, 원하는 크기로 만들어서 어, 선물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손님들한테는 특별한 추억이 될 수 있는 거고, 우리 집만의 그 특별한 경쟁력이 되는 거죠. 다른 집에서.
그리고 고재영 빵집은 어, 제가 블로그나 이런 걸 찾아봤을 때 단순히 빵만 파는 게 아니라 다양한 체험도 진행하고 빵도 배달하고 헌혈증도 이렇게 우편으로 보내드리기도 하시잖아요.
예.
어, 되게 굉장히 많이 바쁘실 것 같은데 힘드시진 않으세요?
어, 일하는 데 있어서 어, 어떤 일이든지 그래요. 내가 어, 재밌게 하면 힘든 일은 없어요. 근데 어, 어떤 일이든지 뭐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공부도 내가 즐겁게 하면 재밌잖아요. 근데 힘들다고 생각을 하면 엄청나게 힘든 거고. 그러니까 저희는 이거를 즐겁게 하는 거죠. 케이크 만들기, 배달, 헌혈증 이런 게 다 저한테는 새로운 즐거움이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거고. 오늘같이 찾아온 친구들도 어, 제가 처음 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처음 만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새로운 즐거움이 하나 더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어, 재밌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뭐 일하는 데 있어서 힘든 건 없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어, 고재영 사장님께 빵이란 어떤 의미인가요?
빵은 생활이죠. 제가 예, 워낙에 빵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뭐 하루에 한 네다섯 개 정도는 하루에 빵을 먹어요. 그러니까 내가 만든다는 빵, 그러니까 빵을 띄고 고재영을 생각할 수 없는 거죠. 아침에 일어나면 눈 뜨고 일어나면 제일 먼저 시작하는 게 빵을 만드는 일이고, 그 다음에 저녁에 어, 가게 문 닫고 퇴근할 때도 보이는 게 빵을 보면서 퇴근을 하는 거니까 하루 종일 빵은 저하고 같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빵은 저한테 있어서 생활이죠. 생활의 일부분.
음, 바쁘실 텐데 면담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